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룸의 페페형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가 용인에 위치한 워시홀릭 셀프 세차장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저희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넓고, 보면은 뭐 카페도 있고 바베큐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저기 보면은 막 DJ 부스까지 있어요. 되게 자동차를 이용한, 자동차와 함께하는 그런 복합 놀이 공간이라고 하는데, 뭐 얘기 들어보니까 주말에는 막 완전 파티래요. 주변 계신 분들은요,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디테일링 가이드 시간, 굉장히 오랜만인데요. 뭘 할 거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무광 차량이 지금 나와 있잖아요. 저희가 오늘은 이 무광 차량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토그루밍이 내 차 유지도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디테일링, 광택, 유리막 커팅 업체는 많은데 어디가 잘하고 믿을만할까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오토그루밍의 이름을 걸고 맡길 만한 업체를 선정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오토그루밍 홈페이지 www.autogrm.com에 가셔서 오른쪽 내 차 유지도 메뉴를 클릭하세요. 지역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예약하실 때 오토그루밍에서 보고 전했다고 하시면 샵 사장님들께서 알아서 더 꼼꼼하게 잘해주실 겁니다. 많이 이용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항상 드린 말씀인데 저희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저희 네이버 TV로도 업로드되고 있어요. 드디어 구독자 수 1000명이 넘어가고 저희가 라이브도 하고 있거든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 협력업체죠. 협력업체 N공구에서 물건 구매할 때 저희 오토그루밍 시청자 인증하시고 10% 할인 받으시고요. 또 새로운 파트너사의 오토왁스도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저희가 이 무광 관련해 갖고 무광 제품들을 사용하고 무광 차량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찍으려고 했었는데 이게 한참 됐어요. 저희가 기획을 한 거는. 근데 차를 못 구했거든요. 이 김 대표나 저나 이게 뭐 인간관계가 그렇게 넓지 못해갖고 주변에 무광 차량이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차를 못 구해갖고 이제 막 쩔쩔매고 이러고 있는 그런 와중에 저희 구독자분이시거든요. 구독자분인 우리 프리먼 87님께서 이렇게 저희에게 차량을 이렇게 흔쾌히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갖고 이 프리먼 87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자, 저희 구독자이신 프리먼 87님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리먼 87입니다.
네. 저기 이 사실 뭐 이렇게 싼 차도 아니고 이렇게 좋은 차 같은데 이런 차를 저희에게 이렇게 흔쾌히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는데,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처음 보는 애들한테 이렇게 차를 맡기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취지가 좋아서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세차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공유한다는 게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아서 협찬하게 됐고요. 별건 아니지만 제 생각에. 그리고 가장 제가 협찬하게 된 계기는 공짜로 세차해 주신 거니까 그게 너무 좋아서 그렇게 됐어요.
조만간 이 이마가 좀 올라오실 것 같은데요. 예, 공짜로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 그러면요, 평상시에는 이 차량 관리를 어떻게 세차나 뭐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셨는지, 예, 그런 것 좀 한번 여쭤볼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세차를 잘 못해서 이렇게 랩핑을 이렇게 해놓으면 세차하기가 편하다 그래서 기계 세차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려고 랩핑도 했고요.
예. 근데 저희 거는 왜 구독하고 계신 건데? 기계세차 하시면서?
저희 집사람 차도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관심은 있는데 실천하지 못했고 차 두 대 다 관리하려면 너무 힘들어서 그 과정에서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 기계세차로 관리되고 있던 이 무광 차량을요, 저희가 전용 제품들을 이용해 갖고, 예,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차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무광 전용 제품들이 이렇게 나란히, 예, 있는데요. 얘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얘는 이제 이름이 이 케미컬 가이즈의 메티큘러스 매트 오토워시예요. 예. 근데 이런 도장면이 이제 그 무광인 경우에는 일반 도장보다, 예, 마찰 계수가 높기 때문에 뭐 표면이 굉장히 민감하대요. 그리고 뭐 얼룩 같은 거 그런 것도 잘 생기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pH 중성의 그런 윤활력이 좋고, 뭐 세정력도 기존의 뭐 제품 대비하고 40% 이상 뭐 세정력이 좋아졌다고 해요. 그러기도 하고 이제 얼룩을 남기지 않는, 뭐 이게 그 직사광선에도 뭐 가능하다 그러지. 예. 직사광선에도 이게 적용이 가능한, 예, 그런 카샴푸라고 하거든요. 그래갖고 도장면에 뭐 얼룩이나 그런 걸 남기지 않는, 예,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갖고 제가 요걸 이용해서 지금 pre-wash를 마친 상태거든요. 버킷 세차를 요걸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제품 같은 경우는요, 희석비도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예, 15리터짜리, 예, 버킷에 한 뚜껑 정도, 뚜껑으로 하나 정도만 이게 넣으면 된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뚜껑이 그냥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예, 한번 해볼게요. 이게 또 잔은 채워야 맛이라니까요. 예, 꽉 채워갖고 하나 부었어요. 그러면, 예, 요걸 가지고 미트질을 해볼게요.
자, 이제 drying까지 마친 상태고요. 이제 코팅을 해줄 건데요. 제품은 저희가 케미컬 가이즈의 잿실 매트 요 제품을 준비했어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특별히 무광을 위해 이렇게 설계된 그런 제품이라고 하고요. 이 자외선 차단 기능과 함께 지속성이 약 12개월, 12개월 정도의 지속성을 보인다고 해요. 우리 잿실 매트 말고도 기존에 제실이라는 그 실란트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그거의 무광 버전이에요. 그러면은 요거를 제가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약 15분 뒤에 버핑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거든요. 15분 뒤에 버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특징이 뭐냐면 이 무광 도장면 외에도 이제 플라스틱 아니면 휠 같은 데에도 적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자, 잿실 매트를 작업을 했는데요. 요 제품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요거는 뭐냐면 메티큘러스 매트 detailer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광 전용 QD예요. QD인데 세정력도 갖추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 뭐 새똥이나 뭐 그런 거 묻었을 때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제 매번 실란트 올리기 힘드시니까 중간 관리제로 사용하시면 좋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냄새가 되게 좋아. 하지만 냄새는 좋은데 내가 무슨 향이라고 표현은 불가능하지. 자, 이제 모든 디테일링 과정이 끝났고요. 저희가 케미컬 가이즈의 이 무광 전용 제품들을 이용해 갖고 디테일링 하는 방법들을 한번 알아봤어요. 오늘 차량까지 협찬해 주시고 저희 디테일링 하는데 옆에서 도움 주신 우리 프리먼 87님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
그 영상에서 보던 거랑 달리 너무 섬세하고 꼼꼼하게 많은 정보 많이 배워간다는 시간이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우리 구독자와 함께 소통하는 그런 오토 그루밍이고요. 저희 오늘 이게 저희한테 차량도 협찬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잠시만요. 자, 받으세요. 여기 이제 무광 차량 관리하시라고 중간중간 관리 열심히 하시라고 저희가 이 메티큘러스 매트 detailer를 드릴게요. 예, 그리고 자, 요거 지난번에도 저희가 소개해드린 적 있죠. 훗몰, 예, 뭐 매직에어 카메트인데 이거는 이름이 또 달라요. 뭐냐면 엣지가 업그레이드 됐대. 이렇게 엣지가 전에 거는 그냥 이렇게 두툼해갖고 그냥 엣지 없이 그냥 잘라놓은, 예, 그런 거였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끄트머리가 이제 엣지가 딱 들어가 있고요. 또 다른 게 뭐가 있냐? 이 구멍들 있잖아요. 홀. 그게 그 순정 차량의 순정 매트와 똑같은 위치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뭐 내가 사제 매트를 낀 거 같지 않게끔 원래 자리에 딱 맞게끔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무슨 뭐 비접착 방식, 뭐 열 접합 방식의 뭐 SSG 뭐 그런 것도 다 돼 있고, 하나 제가 설명 보면서 되게 특이했던 점 뭐냐면, 이 실내에서 요즘 담배 피는 분들 많이는 안 계신데 그래도 담배를 또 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잘못하다가 담배똥이 떨어졌어요. 그럼 이게 녹아버리거든요, 원래 매트들은. 근데 얘는 이 열에 강하대요. 그래갖고 전혀 그런 불도 안 붙는데요. 예, 그러니까 실내에서 담배 피실 분들, 예, 열심히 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요것도 저희가 오늘 선물로 하나 아니고요, 나머지 부분들도 다 저기 있어요. 예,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요거 이제 끝낼 건데요. 끝낼 때 저희 이렇게 손 흔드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뻘쭘해 하지 마시고 같이, 예, 힘차게 흔들으시면 돼요. 자, 오토그루밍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